이번 주에도 우리 두 선생님께서 연애에 관심이 많은 초등학교 5학년 그리고 6학년 친구들을 만나고 왔는데요. 영상 같이 한번 볼게요.
성과 관련.
야, 이거 좀 무서워.
귀여워.
성과 관련해서 적고 싶은 말.
무섭다 이거. 딸기 우유 먹으면 야! 야! 카페가 야야야 성교육.
나 저 얘기 들어봤어.
이 진짜 굉장해. 남자도 생리하나요? 친구 말고.
아이씨, 진짜? 남자도
남자.
남자도 생리하나요?
생리하나요?
궁금한 걸 어떡해? 정지하겠지?
아, 남학생들.
뭐 써? 성에 관련해잖아.
오! 오! 키스와 뽀뽀의 차이.
정자 게이. 어머나!
이런 걸 벌써 한다고?
아, 이거 나 두 개 써야지.
게이요?
이런 걸 벌써 한다고?
나 소름 돋았어.
왜? 추워?
아니, 내가 생각했던 레벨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5, 6학년 되니까 또 올라가죠?
네.
네.
어머, 엄청나게 많이 적었어요. 세상에나.
빼곡하네요.
적고 싶은 말을 다 적으라 할 때 정말 다 적으신 것 같아요. 자, 우리 보니까 세상에 진짜.
왜?
생리를 너무 늦게 해요. 생리는 대부분 몇 살 때 시작하나요? 생리 월경 관련된 질문들이 엄청 많고.
이 생리에 관련된 질문이 확실히 압도적으로 많네요.
딸기 우유, 딸기 디테일까지 딸기와 우유를 그려주셨습니다. 딸기를 먹으면 가슴 커져요? 아니요. 맞게 알고 있는 거예요. 자, 여자는 왜 중2, 중3 때까지밖에 못 크나요? 남자도 생리하나요?
저기 써있는 것처럼 가슴이 왜 커지는지.
가슴이 왜 커지는지 궁금해요. 살짝 이야기를 한 부분도 있었어. 자, 근데 속옷을 팬티만 입나요? 아니면 또 다른 걸 입는 게 있어요?
위에 브라자.
이거는 누구만 입어?
여자.
왜 입을까?
크면서 몸이 달라.
맞아. 크면서 몸이 달라지는데 뭐랑 관련이 있을까?
중요 부위?
중요 부위 맞아요. 얘들아, 눈은 중요 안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머리 중요 안 중요해?
아, 그러네.
근데 왜 여기만 또 맨날 중요한 부위고 소중이라고 부르는 걸까? 왜?
급소니까.
나도 모르겠어.
우리의 몸인 생명이랑 관련돼 있어. 생명이랑 관련돼 있어. 생명? 그래서 왜 여기는 여자는 생명이랑 관련되어 있지? 아기가 어떻게 태어나는지도 그래서 성교육에서 배우고요.
아기한테.
그러면 아기가 태어나면 모유가 필요해서 우리 가슴이 나오기 시작해.
그렇지.
우유 젖자면 되지 않아? 우유 젖.
돼요. 근데 다른 친구들이 놀린 적 있어요?
아니지.
이런 거 관련된? 그래서 어릴 때부터 생명과 관련이 있을 수 있는 가슴도 같이 보호를 해주는 거야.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래서 이런 생명과 관련된 거 놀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안 돼요. 근데 다른 친구들이 놀린 적 있어요? 이런 거와 관련된?
언니가.
언니가 뭐라 했어?
언니가?
가슴 작다고.
아니,
아니.
아직 다 커지.
특히나 여성의 가슴은 생명과 관련이 있어서 조금 더 존중할 필요가 있겠다. 여기까지 되셨을까요?